안녕하세요, 류지현입니다. 오늘은 디지몬 카드게임 레오몬덱 vs 아누비메르바덱 경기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테마 부스터 5탄 환경 경기 영상이고요. 레오몬덱은 말 그대로 레오몬드를 활용하는 녹색 정규 진화덱이고, 아누비메르바덱은 아누비스몬과 메르바몬을 활용해서 trash에서 디지몬을 효과로 등장시키는 빠른 전개덱입니다. 선공은 레오몬덱인 제가 선공으로 경기를 진행합니다. 먼저 타마 프리몬을 오픈하고 그 위에 에렉몬으로 0코스트 진화 draw 받고 어질리티 트레이닝 2코스트로 사용합니다. 대기에서 2장 확인하고 혼몬을 패 추가하고 나머지 카드는 덱 아래로 돌리고 차례 종료했습니다. 상대의 턴 draw 받고 타마 뿔몬 오픈시키고요. 사이케몬으로 0코스트 진화합니다. 그리고 3코스트로 블랙버드라몬으로 진화하고 차례 종료했습니다. 제 턴 draw 받고 육성 phase 이동을 하지 않고 라이아몬으로 2코스트 진화하고 차례 종료했습니다. 상대의 턴 draw 받고 상대 육성 phase 이동합니다. 3코스트로 블루메라몬으로 진화합니다. 진화 draw 블루메라몬 진화 효과로 deck에서 2장 draw를 받고 패에서 2장을 파기합니다. 메르바몬과 도베르몬 X항체를 파기하고 뿔몬 타마 효과로 패 파기돼서 one draw 받고 차례 종료했습니다. 제 턴 저도 육성 phase 이동합니다. 라이아몬으로 security attack을 하면서 attack 효과로 2코스트로 아이언 레오몬으로 진화할 수 있습니다. 진화 draw 그리고 타마 프리몬 효과로 명칭에 레오몬 포함해서 one draw 받고 security 체크를 합니다. 메르바몬이 나와서 아이언 레오몬이 소멸하는데 진화원에 있던 소멸시 효과들로 에렉몬 진화원 효과로 태화 1, 라이아몬 진화원 효과로 DP-2000을 부여하고 아이언 레오몬은 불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진화원을 갖고 소멸했을 때 그대로 trash에서 등장을 하면서 등장시 효과로 DP가 4000 이하인 상대 디지몬을 deck 아래로 돌릴 수 있어서 블랙버드라몬이 deck 아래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3코스트로 그린 메모리 부스트를 사용합니다. deck에서 4장 확인해서 헤비레오몬을 패 추가하고 나머지 카드는 deck 아래로 돌아갑니다. 상대의 턴 타마 뿔몬 오픈시키고요. 3코스트로 퍼플 메모리 부스트 사용합니다. 대기에서 4장 확인합니다. 패 추가할 수 있는 카드가 아누비스몬밖에 없어서 아누비스몬만 패 추가하고요. 나머지 카드는 deck 아래로 돌아갑니다. 사이케몬으로 0코스트 진화, 그리고 그 위에 우가몬으로 2코스트 진화하고 차례 종료했습니다. 제 턴 draw 받고 육성 phase 타마 프리몬 오픈하고 그 위에 에렉몬으로 0코스트 진화합니다. 어질리티 트레이닝의 delay 효과 사용해서 헤비레오몬으로 2코스트 진화했습니다. 그리고 그린 메모리 부스트의 delay 효과로 메모리 플러스 2를 받고 2코스트로 파이널 즈바곤 펀치를 헤비레오몬에게 사용해줍니다. DP가 16,000이 넘었기 때문에 CQ 플러스 1을 받아서 그대로 헤비레오몬의 security attack을 two check를 했고 attack 종료 시 효과로 DP 4000 이하 deck 아래로 보내는데 보내지 못했다면 active 할 수 있어서 active하고 다시 security two check를 했습니다. 그리고 옆에 폰몬을 등장시키고 상대의 턴에 헤비레오몬이 재기동을 합니다. 상대는 육성 phase 이동을 하고요. 퍼플 메모리 부스트의 delay 효과 사용합니다. 그 위에 3코스트로 블루메라몬으로 진화했습니다. 진화 draw 받고 진화시 효과로 패 2장 파기하고 우가몬 효과로 메모리 플러스 1, 뿔몬 효과로 one draw 받습니다. 그리고 한 번 더 3코스트로 퍼플 메모리 부스트 사용합니다. 대기에서 4장을 확인하고 레이디 데블몬을 패 추가하고 나머지 카드는 deck 아래로 돌아갑니다. 지금 폰몬이 있기 때문에 아누비스몬으로 진화를 해도 효과로 등장시킬 수가 없습니다. 상대는 위즈덤 트레이닝 2코스트로 사용해서 메르바몬 패에 추가하고 나머지 카드는 deck 아래로 돌아갑니다. 이러면 상대의 security가 없기 때문에 제 턴에 육성 이동하고 헤비레오몬이 플레이 attack을 하면서 1세트는 레오몬 deck이 승리를 차지했습니다. 정말 빠르게 승리를 차지했는데 헤비레오몬에게 파이널 즈바곤 펀치를 바르고 상대의 security 4장을 한 턴 만에 밀어버리면서 상대에게 압박을 줬습니다. 그리고 불굴의 효과를 이용하면서 상대 필드 정리에 성공했고 마지막에 효과 등장을 막는 메타 디지몬을 꺼내놓음으로써 아누비 메르바 deck 입장에서는 어떻게 할 방법이 없었고 마지막 희망은 데크스몬이나 리바이어몬을 찾는 방법밖에 없었는데 결국 트레이닝이나 메모부를 사용해봤지만 찾지 못하면서 레오몬 deck이 아주 빠르게 승리를 차지했습니다. 2세트는 아누비 메르바 deck인 상대의 성공으로 경기를 진행합니다. 먼저 타마 뿔몬 오픈하고요. 이그니트몬으로 0코스트 진화합니다. 그 위에 우가몬으로 바로 2코스트 진화하고 차례 종료했습니다. 제 턴 타마 프리몬 오픈하고 에렉몬으로 0코스트 진화합니다. 레오몬으로 2코스트 진화하고요. 에렉몬을 3코스트로 등장시켰습니다. 등장시 효과로 대기에서 5장을 확인하고 명칭에 레오몬이 붙은 카드를 패 추가하는데 레오몬 하나밖에 나오지 않아서 가지고 올 수 있는 게 많이 없네요. 그래서 나머지 카드는 원하는 순서대로 deck 아래로 돌아갑니다. 상대의 턴 draw 받고 육성 phase 이동합니다.
블루메라몬으로 3코스트 진화합니다. 진화시 효과로 덱에서 2장 draw 받고 패에서 2장을 파기합니다. 패에서 메이크랙몬 비셔스 모드와 위즈덤 트레이닝 한 장씩 파기했습니다. 그리고 우가몬 진화원 효과로 메모리 플러스 1, 타마 뿔몬의 효과로 one draw 받습니다. 그리고 4코스트로 아누비스몬으로 진화합니다. 진화시 효과로 패에서 3장까지 파기할 수 있는데 한 장만 파기하고 파기한 이그니트몬을 그대로 0코스트로 등장시켰고요. 블루메라몬과 진화원에 있던 이그니트몬 효과로 메모리 총 플러스 2를 받고 아누비스몬의 효과로 에렉몬을 소멸시키고 차례 종료했습니다. 제 턴 draw 받고 고민하다가 이동합니다. 3코스트로 아이언 레오몬으로 진화합니다. 진화시 효과로 이그니트몬을 덱 아래로 되돌리고요. 그대로 차례 종료했습니다. 상대의 턴 draw 받고 육성 phase 타마 오픈하고 고브리몬으로 0코스트 진화합니다. 진화 draw. 여기서 데크스몬으로 6코스트로 진화를 했습니다. 진화 draw 받고 데크스몬의 진화시 효과로 상대 디지몬 전부 퇴화 1을 하고 레벨 4 이하인 상대 디지몬을 소멸시키는데 여기서 에렉몬의 소멸시 효과로 상대 디지몬을 퇴화 1 해야 돼서 데크스몬을 아누비스몬으로 퇴화했고요. 제 턴 타마 오픈하고요. 폰몬으로 0코스트 진화합니다. 진화 draw 받고 2코스트로 레오몬으로 진화했습니다. 한 번 더 진화 draw. 그리고 3코스트로 그린 메모리 부스트를 사용해서 대기에서 4장 확인합니다. 폰몬을 패 추가하고 나머지 카드는 원하는 순서대로 덱 아래로 돌아갑니다. 상대의 턴 draw 받고 육성 phase 이동합니다. 도베르몬 X항체로 2코스트 진화합니다. 진화시 효과로 one draw 그리고 패를 한 장 파기해야 돼서 그대로 도베르몬 X항체를 파기했고요. 그리고 파기했을 때 효과들로 고브리몬, 우가몬의 효과로 메모리 플러스 2를 받고 뿔몬 2개가 있어서 총 2장 draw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아누비스몬의 메인 효과 사용해서 패 3장 파기하고 메이크랙몬 비셔스 모드를 등장시켰습니다. 그리고 블루메라몬과 이그니트몬의 진화원 효과로 총 메모리 플러스 2를 받고요. 아누비스몬으로 상대는 security attack을 선언, security에서는 레오르몬이 나와서 아누비스몬 생존했고요. 아누비스몬 위에 여기서 샤인그레이몬 루인 모드로 진화를 합니다. 진화 draw 받고 진화시 효과로 DP-5000이 제 턴 종료 시까지 필드 전체 부여돼서 저는 이동하지 못하고 저는 어질리티 트레이닝 사용해서 대기에서 2장 확인하고 플래시 반초 펀치를 패에 추가하고 나머지 카드는 덱 아래로 돌아갑니다. 육성존에서 아이언 레오몬으로 3코스트 진화시키고 차례 종료했습니다. 상대의 턴 draw 받고 육성 phase 타마 뿔몬 오픈하고 고브리몬으로 0코스트 진화합니다. 진화 draw 받고 블루메라몬으로 3코스트 진화했습니다. 진화 시 효과로 2장 draw 받고 2장 파기합니다. 메르바몬과 블랙버드라몬 한 장씩 파기했고요. 그리고 파기했을 때 효과로 고브리몬, 우가몬의 효과로 메모리 플러스 2를 받고 뿔몬 효과로 총 2장 draw를 받습니다. 그리고 아누비스몬으로 4코스트 진화합니다. 진화시 효과로 메르바몬 2장, 사이케몬 1장을 파기했고 trash에서 메르바몬을 등장시키는데 등장할 때 디지크로스에서 진화원에 크로스하트를 가진 메르바몬을 진화원에 넣고 2코스트로 총 등장을 했습니다. 블루메라몬 2장과 도베르몬 X항체 그리고 이그니트몬까지 해서 메모리를 총 플러스 4까지 받습니다. 그리고 아누비스몬 효과로 one draw 받고 메르바몬 효과로 블랙버드라몬과 도베르몬 X항체가 trash에서 등장을 했고 아누비스몬 효과로 추가 one draw, 도베르몬 X항체 효과로 본인은 길동무가 되고 메르바몬 효과로 길동무와 크로스하트를 가진 디지몬은 전부 속공이 이어서 도베르몬 X항체가 security 체크를 했고 블랙버드라몬도 security 체크를 했습니다. 둘 다 트레이닝이 나왔네요. 메르바몬으로 한 번 더 security attack, 레오르몬이 나와서 이번에도 생존을 했고 메이크랙몬 비셔스 모드로 security attack, 헤비레오몬이 나와서 메이크랙몬 비셔스 모드는 소멸합니다. 하지만 security가 없으므로 아누비스몬이 플레이 attack을 하면서 2세트는 아누비 메르바 deck이 승리를 차지하면서 1대1로 3세트까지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방금 상황에서는 아누비 메르바 deck이 레오몬 deck인 제가 기점을 잡기 전에 먼저 나와서 충분히 필드를 전개했고 저도 어떻게든 따라가 보려 했지만 루인 모드가 나오면서 꼼짝없이 흐름을 뺏겼습니다. 상대가 초반에 데크스몬을 이용해서 제 아이언 레오몬을 레오몬으로 퇴화시키면서 필드에 아누비스몬을 유지하게 만든 전략이 굉장히 강력했고 security가 너무 물렁해서 상대가 security를 체크하는 게 대부분 생존이 되면서 안타깝게 패배를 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3세트는 레오몬 deck인 제가 성공으로 경기를 진행합니다. 먼저 타마 프리몬 오픈하고요. 에렉몬으로 0코스트 진화합니다. 진화 draw 4코스트로 보정 tamer 이미나 내리고 차례 종료했습니다. 상대의 턴 타마 뿔몬 오픈하고요. 이그니트몬으로 0코스트 진화합니다. 2코스트로 위즈덤 트레이닝 사용합니다. 대기에서 2장 확인하고 메르바몬 패 추가하고 나머지 카드는 deck 아래로 돌아갑니다. 한 번 더 2코스트로 위즈덤 트레이닝 사용합니다. 대기에서 2장을 확인하고요. 여기서는 우가몬을 패 추가합니다. 나머지 카드는 deck 아래로 돌아갑니다. 한 번 더 3코스트로 퍼플 메모리 부스트까지 사용해주면서 메모리도 알차게 쓰고 후속 준비를 완벽하게 마치고 있습니다. 대기에서 4장 확인하고 여기서는 메르바몬을 고민하다가 패 추가합니다. 블루메라몬이 2장이나 나왔는데 deck 아래로 돌린다는 뜻은 패 완전체가 충분히 있다는 뜻이겠죠.
제 턴 draw 받고 육성 phase 이동을 하지 않고 Agility Training 2코스트로 사용합니다. 대기에서 두 장을 확인했는데 너무 고통스럽게 나왔지만 패 궁극체가 없었으므로 헤비레오몬을 패에 추가합니다. 그리고 3코스트로 레오르몬을 등장시킵니다. 등장 효과로 security를 모두 확인하고 security에서 명칭에 레오몬이 붙은 카드를 패에 추가하고 recovery를 하고 shuffle했습니다. 저는 레오몬을 패에 추가했었고요. 상대의 턴에 상대 육성 이동하고 트레이닝 delay 효과 사용해서 우가몬으로 0코스트 진화합니다. 그리고 한 번 더 트레이닝의 delay 효과 사용해서 블루메라몬으로 1코스트 진화했고요. 그리고 여기서 패 두 장을 파괴하는데 블루메라몬의 진화시 효과로 two draw는 깜빡하고 패를 두 장 파괴하는 효과만 사용했습니다. 우가몬의 효과로 메모리 플러스 1, 풀몬 효과로 one draw 추가로 받았고 퍼플 메모리 부스트의 delay 효과로 메모리 플러스 2를 추가로 받고 아누비스몬으로 4코스트 진화했습니다. 상대는 진화시 효과로 메르바몬, 블랙가트몬, 우가몬을 한 장씩 파괴했고요. 메르바몬을 디지크로스에서 총 2코스트로 등장시켰습니다. 먼저 블루메라몬과 이그니트몬의 진화원 효과로 메모리 총 플러스 2를 받고 아누비스몬의 효과로 레오르몬을 소멸시켰고 메르바몬 효과로 trash에서 블랙버드라몬과 블랙가트몬을 한 장씩 등장시켰습니다. 아누비스몬 효과로 one draw, 블랙가트몬 효과로 레오르몬을 deck 아래로 되돌리고 one draw 받았습니다. 상대는 메르바몬으로 security attack을 선언합니다. Security에서는 라이아몬이 나왔습니다. 아누비스몬도 security attack을 선언합니다. 아이언 레오몬이 나와서 생존했고요. 옆에 3코스트로 블루메라몬으로 진화했습니다. 진화 draw, 진화시 효과로 이번에는 까먹지 않고 두 장 draw 받고요. 메르바몬과 사이케몬을 파괴합니다. 그리고 차례 종료되었고 제 턴 draw 받고 육성 phase 이동합니다. 트레이닝의 delay 효과 사용해서 레오몬으로 0코스트 진화합니다. 진화 draw 3코스트로 로더 레오몬으로 진화했습니다. 진화 draw 진화시 효과로 아누비스몬에게 DP-3000을 부여했고요. 그리고 이미나를 rest 시키고 타마를 오픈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로더 레오몬으로 메르바몬에게 attack을 선언합니다. 우선 타마 프리몬 효과로 one draw 받고요. 상대는 블록하지 않았고 로더 레오몬이 소멸하면서 진화원에 있던 에렉몬과 레오몬의 효과로 아누비스몬을 2태화해서 우가몬으로 만들었고 불굴을 가진 로더 레오몬이 등장을 하면서 DP-3000을 우가몬에게 부여해서 총 DP-6000이 적용됐으므로 우가몬은 소멸했습니다. 그리고 4코스트로 헤비레오몬으로 진화하면서 블루메라몬을 태화 1 시키고 그리고 DP가 6000 이하인 블랙버드라몬을 deck 아래로 되돌렸습니다. 상대의 턴 Draw 받고 타마 오픈합니다. 0코스트로 고브리몬으로 진화했습니다. 진화 draw, 블랙가트몬 위에 메이크랙몬 비셔스 모드로 4코스트로 진화했습니다. 그리고 한 번 더 4코스트로 아누비스몬으로 진화했습니다. 진화 효과로 블랙버드라몬, 메르바몬, 이그니트몬을 총 3장 파괴하는 것으로 메르바몬을 디지크로스에서 총 9코스트가 감소해서 2코스트로 등장을 했고요. 아누비스몬 효과로 one draw 받고 메르바몬의 등장 시 효과로 trash에서 블랙버드라몬과 우가몬을 등장했습니다. 그리고 이그니트몬 진화원 효과로 메모리 플러스 1, 아누비스몬 효과로 one draw 받고 차례 종료했습니다. 제 턴 draw 받고 지금 여전히 육성존이 비어있는데 진화시키지 못하고 바로 플래시 반초펀치 사용합니다. 효과로 메르바몬을 rest 시키고 아누비스몬에게 DP-12,000을 부여해서 소멸시켰고요. 그리고 레오몬으로 attack할 수 있어서 헤비레오몬으로 메르바몬에게 attack을 해서 상대는 블록하지는 않았고 메르바몬이 소멸합니다. 그리고 헤비레오몬의 attack 종료 효과로 active하고 차례 종료했습니다. 상대의 턴에 상대는 육성 이동하고요. 도베르몬 X항체로 2코스트 진화합니다. 진화 효과로 one draw 그리고 패에서 원파기를 하고요. 우가몬과 고브리몬의 진화원 효과로 메모리 플러스 총 2를 받고 뿔몬 진화원 효과로 one draw까지 받습니다. 3코스트로 레이디 데블몬으로 진화했습니다. 진화시 효과로 2장 draw를 받고 2장 파기합니다. 사이케몬과 퍼플 메모리 부스트 파기했고 우가몬 진화원 효과로 메모리 플러스 1 받고 도베르몬 X항체로 security attack을 선언. 헤비레오몬이 지금 진화원 효과로 blocker를 갖고 있지만 블록은 하지 않았는데 security에서 폰몬이 나오면서 도베르몬 X항체가 소멸하지 않아 아주 힘든 상황이 됐습니다. 상대는 레브라몬을 등장시켜서 패 한 장 파기하고 trash에서 신인형인 아누비스몬을 패에 추가했습니다. 저는 헤비레오몬으로 도베르몬 X항체에게 attack을 선언, 도베르몬 X항체가 battle로 소멸하고 헤비레오몬의 attack 종료 시 효과로 DP 4000 이하인 레브라몬이 deck 아래로 돌아가야 되는데 깜빡하고 trash에 보내줬습니다. 헤비레오몬 위에 6코스트로 오메가몬 머시풀 모드로 진화했습니다. 진화 draw를 받고요. 진화 시 효과로 헤비레오몬이 진화원에 있으므로 블랙버드라몬을 소멸시키고요. 그리고 상대의 trash에서 10장까지 deck 아래로 되돌릴 수 있어서 해당 순서대로 deck 아래로 돌립니다. 오메가몬 머시풀 모드는 내성이 없으므로 불굴도 없기 때문에 상대의 길동무 카드들을 최우선적으로 전부 deck 아래로 돌렸습니다. 상대의 trash에는 더 이상 길동무를 가진 디지몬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전부 deck 아래로 되돌리고 차례 종료했습니다. 상대의 턴 draw 받고 육성 phase 타마 오픈합니다. 여기서 가지몬으로 0코스트 진화합니다. 진화 draw 받고 아누비스몬으로 4코스트 진화했습니다. 진화 draw, 아누비스몬 진화시 효과로 패 2장만 파괴하고 도베르몬 X상체를 그대로 0코스트로 등장시키고 우가몬의 진화원 효과로 메모리 플러스 1, 아누비스몬 효과로 one draw 받습니다. 도베르몬 X상체 등장시 효과로 본인이 길동무를 부여받고요. 도베르몬 X상체로 오메가몬 머시풀 모드에게 attack을 해서 길동무로 인해서 같이 소멸을 합니다. 상대는 메르바몬으로 security attack, security에서는 그린 메모리 부스트가 나와서 필드에 남고요. 아누비스몬도 security attack, 로더레오몬이 나와서 아누비스몬도 생존을 했습니다. 상대는 3코스트로 레브라몬을 등장시키면서 패 한 장 파괴하고 trash에 있던 마수형인 도베르몬 X상체를 패 추가하고 차례 종료했습니다. 제 턴. 우선 그린 메모리 부스트의 delay 효과 사용해서 메모리 플러스 2를 받고 반초레오몬을 등장할 때 서로 security 합계가 6장 이하라서 5코스트 감소해서 7코스트로 등장시켰고 등장 효과로 레브라몬을 rest 시키고 디지몬이 rest 했을 때 DP-4000과 CQ-1을 부여할 수 있어서 레브라몬에게 부여해서 레브라몬을 소멸시켰습니다. 하지만 상대의 턴에 육성 이동하고요. 바로 가지몬으로 플레이 attack하지만 반초레오몬 효과로 디지몬이 rest해서 DP-4000을 부여해서 가지몬을 소멸했습니다. 하지만 옆에 있던 메르바몬이 플레이 attack을 선언하면서 더 이상 막을 방법이 없으므로 3세트는 아누비 메르바 덱이 승리를 차지하면서 최종적으로 2대1로 아누비 메르바 덱이 승리를 차지했습니다. 총 3세트까지 진행하는 동안 결국 먼저 올라와서 필드를 단단하게 구축한 쪽이 전부 승리를 차지했던 것 같습니다. 아누비 메르바 덱이 워낙 전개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한 턴이라도 살려두면은 필드가 금방 개체가 불어나버려서 레오몬 덱이 막기가 너무 힘들었고, 반대로 레오몬 덱이 빠르게 security를 다 밀어버리고 상대의 전개를 방해하면은 레오몬 덱이 승리를 차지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의외로 밸런스가 안 맞을 줄 알았는데 서로 덱의 밸런스가 잘 맞아서 좀 재밌고 신기했던 매치였습니다. 이렇게 레오몬 덱은 상대 security를 우직하게 밀어버리는 그런 강력한 덱이고, 아누비 메르바 덱은 대량 전개를 통해서 필드 싸움을 하는 덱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